자, 우리 20번 원의 방정식이었고요. 자, 우리 원 위의 점에서 뭘 구하자? 접선을 구하자. 자, 실제로 이거에 관련돼서 문제를 풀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뭐 아닌 친구들도 있을 텐데, 쟤는 우리가 공식을 좀 기억하고 있으면 훨씬 더 편하더라. 자, 물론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만 구한 게 아니라 얘는 원 밖의 점에서의 접선도 사실은 우리가 구하긴 해야 돼. 원 밖의 점에서의 접선. 자, 한번 문제를 봐봅시다. 자, 우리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8이래요. 자, 근데 여기 위에 2,2에서의 접선을 L1이라고 하지. 자, 그럼 내가 L1을 딱 먼저 구해보면요. 자, 너는 2x 더하기 2y, 너는 8이다 라고 해서 얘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라고 하는 이런 원의 방정식이 먼저 하나 만들어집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선생님이 이번에는 그림을 약간 좀 그릴 거야. 왜냐면 우리가 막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무식하게 구할 필요가 없어서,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어디에서? 마이너스 3,1에서, 자, 마이너스 3,1에서 우리가 접선을 그릴 건데, 이렇게 접선을 하나를 그릴 거고요. 여기에 접선이 이렇게 생길 거야. 자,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이 이제 먼저 어떻게 되는지를 찾아야 되니까, 자, 이 접선은 우리가 모르겠어. y는 나는 m에 x 더하기 3에 더하기 1. 자, 이렇게 먼저 직선을 세워놓고, 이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뭐랑 같으면 되더라? 반지름이랑 같으면 되더라 라고 하는 걸 이용합시다. 자, 그럼 얘는 mx 마이너스 y 더하기 3m 더하기 1은 0이라고 하는 녀석이니까 우리 계산해보면 루트 m제곱 더하기 1은요. 어차피 0,0에서 거리니까 3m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래서 너의 절대값이 우리 뭐가 되면 돼? 2루트 2가 되면 돼. 자, 그럼 이제 곱해서 양변 제곱하면요. 너는 9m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6m 더하기 1은요. 너가 8m제곱에 우리 뭐야? 더하기 8 요렇게 되죠. 자, 그럼 얘가 어때? m제곱 더하기 6m 그 다음에 마이너스 7은 0이다 라고 하니까 우리가 직선이 나와요. 하나는 m이 뭐일 때? 1일 때. 또는 m이 뭐일 때? 마이너스 7일 때. 됐지? 아, 그러면 우리가 원에 접하는 녀석이었으니까, 자, 쌤이 1을 먼저 대입하고 우리가 구해보면 하나의 방정식은 y는 x 더하기 4였어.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y는 마이너스 7x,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20이라고 하는 이런 직선이 두 개가 만들어졌을 겁니다. 됐니? 자, 그래 놓고, 자, 우리 그림을 다시 그릴게. 자, 선생님이 왜 그러냐면, 자, 처음에 구한 직선은 마이너스 x 플러스 4에서 너는 요렇게 그려지고요. 자, 그 다음에 너는 요렇게 그려져. 그치? 아, 너가 뭐야? 수직이니까 우리가 만나는 교점에 대해서 너가 0,4라는 녀석이 우리가 구해지거든. 자, 그러면 저 직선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뭐만 찾으면 너와의 교점과 너와의 교점 두 개만 찾으면, 그치? 이 직선의 교점과 이 직선의 교점과 얘만 찾으면 우리가 뭐야? 그냥 뭐야? 넓이를 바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거든. 수직이라는 걸 만약에 못 찾았다면 우리가 길이도 구하고 뭐도 구하고 뭐도 구하고 해서 우리가 구했어야 되죠. 맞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쌤이 그냥 바로 뭐 하자? 얘네들의 교점은? 자, 근데 얘네들의 교점은 이미 우리가 구했어. 3, 얼마? 마이너스 3,1이에요. 얘네들은. 됐어요. 아, 그래서 마이너스 3,1이라고 하는 녀석이 하나가 있었을 거고요. 됐니? 마이너스 3,1이니까 뭐 마이너스 3,1 뭐 여기에 하나가 점이 있었을 거고. 자, 우리는 얘랑 이제 뭐야? 너의 교점만 찾으면 돼. 자, 그래서 마이너스 x 더하기 4랑요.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20이랑 우리가 만나는 걸 찾으면 되니까, 자, 넘겨서 너는 6x가 마이너스 24다. 그럼 우리는 x의 좌표가 마이너스 4였을 때, 그치? y는 얼마가 되더라? 너는 8이 되더라. 됐어요? 아, 그럼 마이너스 4,8 뭐 어디 여기 위에 어딘가에서 만나고 있었겠네요. 요만큼 뭐 마이너스 4,8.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였고, 그치? 됐니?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뭐야? 삼각형의 넓이를 문제에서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자, 우리 마이너스 4,8과 길이들을 다 구해보면 너네 두 개 구할 필요 없고 요렇게랑 요렇게만 구하면 되죠. 자, 그럼 얘랑 얘랑 거리 구하면 16 더하기 4, 4, 16이니까 루트, 그래서 너는 길이가 4 루트 2 요렇게 나왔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거리는 우리가 뭐야? 3 루트 2가 되겠지. 됐니? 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요, 2분의 1 곱하기 4 루트 2 곱하기 3 루트 2 이렇게 돼서, 아, 너는 우리가 얼마더라? 12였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정답 5번이었고. 그래서 실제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될 때 사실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얘가 수직이 되는 게 있는지를 사실은 먼저 우리가 찾아봤어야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서술형 2번 문제 갈게요. 서술형 2번. 자, 서술형 2번 문제가 진짜 어려워요. 자, 얘 원의 방정식 문제였고요.
자, 얘는 우리가 어떻게든 그래프를 좀 이용을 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점을 어떻게 예쁘게 잡느냐도 중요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뭐야? 기울기, 접하는 녀석은 어떻게 찾을 건지 그런 것들을 사실은 우리가 고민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적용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았던 그런 문제입니다. 자, 한번 볼게. 자, 너는 0, 뭐 2분의 b, 그리고 너는 a, 그 다음에 너는 b라고 이렇게 우리가 적혀있는 뭐 범위는 아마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그런 문제였는데, 자, 우리 C1이라고 하는 녀석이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제곱이래요. 자, 그 다음에 C2라고 하는 녀석은 너는 x-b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너는 b-a의 전체 제곱인 이런 녀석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C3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는데 너는 x-b 플러스 a의 제곱에 더하기 y의 제곱이 너는 b제곱이다 라고 하는 이런 원의 방정식이 있었대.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C1과 y는 뭐가 만나는 거? 마이너스 4분의 3x, 3분의 4x. 자, 3분의 4x와 만나는 우리 뭐야? 교점을 P라고 했대. 자, 근데 그 P에서 원 C에다가 C2에다가 접선을 그렸더니 하나가 X축에 평행하더래. 자, 그럼 먼저 그림을 좀 그려보면, 자, 이렇게 생겼어. 자, 원이 하나가 원점을 지나는 반지름이 A인 원이 이렇게 있었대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4x는 기울기가 뭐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아, 그럼 만나는 이 점을 우리가 뭐라고 하자? 너를 P라고 하자. 자, 근데 분명히 너가 B, 0이고요. 아, B가 어딘가에 있는데 너는 지금 보니까 우리가 뭐야? B-A야? 너가 여기가 A거든요, 좌표가. 그럼 B-A면 아, 이 원에 어때? 접하는 원이야. 자, 접하는 원이면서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P에서 이 원 C2에다가 접선을 그렸더니 너가 X축에 이렇게 뭐야? 평행하더래. 아, 그러면 B-A가 여기에도 접하면서 여기에도 접하게끔 반지름이 이렇게 생겨야 되겠네요. 이런 원이어야 되겠지. 너무 그렸네? 요렇게 생기는 원이었대요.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접선이 너만 생기는 게 아니라, 그치? 다른 접선이 분명히 하나가 더 이렇게 생길 거고요. 이 접점을 우리 뭐라고 하자? Q라고 하지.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먼저 찾아야 되는 건, 선생님이 이걸로 갈게. 자, 뭐냐? 분명히 이 위에 있는 점이어서, 자, 점 P를 쌤이 이렇게 잡을 거야. 자, 점 P를요, 마이너스 3K, 4K라고 잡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잡는 순간, 자, 우리 A라고 하는 녀석의 좌표는 뭐가, A는 값이 얼마가 되냐? 9제곱, 16제곱 이렇게 되지, 맞지? 아, 그러니까 너는 5K가 됩니다. 이렇게 점을 예쁘게 잡아야지만 이 문제를 편하게 풀 수 있었어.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에 우리 보니까 B-A가 뭐야? 너가 반지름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높이가 뭐야? 4K니까 너도 지금 뭐야? 높이가 4K가 돼요. 그럼 반지름이 4K니까 B-A가 너는 4K다 라고 하는 걸 통해서, 맞지? 우리 B는 얼마였다? 너는 9K다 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이렇게 찾았어요. 그러니까 K로 지금 한 문자로 뭐야? 전부 다 식을 나타낼 수 있게 돼버린 거지. 자, 그럼 이제 우리가 C3는 어떻게 생겼냐라고 하면 얘는 중심이 B-A, 0이고요. 너는 반지름이 B예요. 반지름이 B. 아, 9K야. 자, 그럼 분명 여기가 우리 뭐라고 했냐? 5K라고 했거든? 그러면 4K가 뭐 여기 어딘가 있겠지? 자, 그럼 4K, 9니까 사실은 원이 이렇게 크게 뭔가 9K로 되는 이런 큰 원이 분명히 뭐야? 있었을 거야. 자, 그러면서 그 위에 점 R이 이렇게 있는데, PRQ의 넓이의 최대값이 지금 얼마래? 60이래. 되니? 자, 그럼 이제 우리가 PQ에 대해서 먼저 길이를 선생님이 좀 찾아보면요. 자, 너는 우리가 9K, 0이라고 구했어. 자, 그리고 너의 지금 뭐야? 반지름에 대해서 너가 수직이니까 너는 지금 얼마? 4K라고 우리가 찾았거든요. 그치? 자, 그럼 선생님이 이 직선에 대해서 내가 먼저 찾아보려고 해. 자, 근데 여기가 지금 우리가 뭐였냐면 마이너스 3K였고요. 높이가 4K니까 너가 10이고요. 4K야. 맞지? 자, 그럼 우리 중심에서부터 이 녀석의 거리를 구해보면 넌 루트 16K제곱에 더하기 144K제곱 이렇게 될 거고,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뭐야? 4K제곱을 또 빼야 되니까 빼면 뭐야? 아, 결국에는 PQ의 길이는 우리가 얼마였다? 아, 너는 12K였다라고 이렇게 구해줘요. 되니? 자, 그럼 도대체 R이라고 하는 녀석에 대해서 우리가 그럼 중심이 지금 여기인 C3가 있는데 너에서부터 너에까지 거리를 우리가 뭐야? 구해야지만이 우리가 뭐야? 반지름이랑 더해서 최대값의 넓이를 찾아낼 수 있을 거거든. 맞지? 그럼 도대체 너에서부터 직선 PQ까지의 거리는 얼마가 되냐라고 하니까 나는 직선 PQ는 뭔지 몰라서 이렇게 세워야 돼요. Y는 M에 X 더하기 3K 더하기 4K다 라고 이렇게 뭐야? 직선을 세우시고요. 자, 너는 이 원에 뭐야? 접하는 녀석이잖아. 아, 그러니까 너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바로 쓸게. 루트 m제곱 더하기 1분의 9K고 0이니까 여기 9K 집어넣으면 12K 곱하기 M 더하기 4K의 절대값이 너가 우리 뭐가 되더라? 반지름의 길이 4K가 되더라.
자, 그럼 이렇게 4k는 다 어때? 약분돼서 지워져 버려요. 3, 1 이렇게. 아, 그러니까 절대값 3m 더하기 1이라고 하는 녀석은 루트 m제곱 더하기 1이랑 같아지면 되고요. 그치? 그래서 우리는 9m제곱 더하기 너는 6m 더하기 1이요. 너가 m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면 돼서 1이 지워지고, 그치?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m이 뭐가 나오냐? 0 또는 얼마다? 마이너스 4분의 3이 나와요. 아, 그러니까 우리 m은 얼마였다? Y는 뭐다? 마이너스 4분의 3에 x 더하기 3k 그리고 더하기 4k라고 하는 이런 직선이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C3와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먼저 구해야 돼. 자, 그럼 쌤이 그냥 4를 곱할게. 그럼 넌 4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9k 더하기 16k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래서 3x 더하기 4y 그 다음에 마이너스 7k는 0이다 라고 하는 이런 직선이었네. 맞죠? 자, 그럼 우리 중심에서부터 거리를 구하면 너는 5분의 0이고요. 4k니까 너가 5k 되네요. 아, 그래서 너는 k였다. 아, 그러면 이 짧은 거리가 사실은 길이가 k였네. 자, 그럼 너가 반지름 R에 대해서 정반대에 있는 이 점이 되어야 되니까 너의 반지름은 B라고 했거든? 그럼 9k야. 즉, 삼각형의 높이는 얼마였다? 10k였어. 자, 그럼 우리가 넓이를 구했어. 아, 그럼 너는 2분의 1 곱하기 12k 곱하기 10k가 너는 뭐가 되더라? 60이 돼야 되고요. 자, 그럼 우리가 요걸 계산하면 너가 6. 그러니까 우리 k는 얼마였다? 너는 1이었다. 되니? K가 1이다. 자, 그때 우리 문제에서 AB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아, 그럼 K가 1이라고 구했으니까 우리는 A는 선생님 5였고요. 아, B는 9였어요. 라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그런 문제였어요. 접하는 것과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높이가 최대가 되는 것까지 우리가 찾았어야 정답을 구해낼 수 있었다. 되셨나요? 그래서 좀 복잡하긴 해서 아마 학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비슷한 류의 문제를 다뤘을 것 같아. 혹시나 다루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하고 최대한 우리가 많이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공부를 해주셔야 되겠네. 되셨죠?